안녕하세요. 뉴질랜드의 진심인 남자 뉴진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저는 수영 강사로 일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요즘에 애착을 갖고 있는 수업, 시니어분들의 수업을 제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60대가 넘어가시면 아쿠아핏을 많이 하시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60평생 수영 한번 안 해보신 분들이 수영 수업을 3분이나 신청을 해주셔서 정말 재밌게 수업 진행을 하고 있고요. 8번 수업을 했어요. 뉴질랜드 특성상 주 1회 수업 1시간 수업입니다. 그러니까 수영을 배우신 지 이제 8시간 되시고 9시간 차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초반은 보통 자유형 발차기로 웜업을 시작합니다. 우리 몸한테 나 이제 수영 시작한다 라는 걸 알려줘야죠. 그래야 몸도 놀라지 않아요. 저는 자유형 발차기와 배영 발차기를 거의 동시에 가르쳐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뒤로도 잘 뜨셔야 앞으로도 잘 뜨고 앞으로 잘 뜨시는 분들이 뒤로도 잘 뜹니다. 근데 배영하실 때 다리가 이렇게 잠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 안 되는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이 수영장 벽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벽 위에 발을 올리시고 한 1분 정도 그냥 누워 계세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시도해 보세요. 아까는 물에 잠기셨는데 이젠 훨씬 수월해 보이죠? 어깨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11자로, 안 좋으신 분들은 Y자로 시도해 주시면 되세요. 자, 다음 동작은 배영 발차기 한 팔 위로 한 팔 아래로 동작입니다. 자, 이쯤 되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모든 동작을 수행하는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자유형 측면 호흡 성공을 위한 준비 동작들이죠. 수영에는 몇 가지 관문이 있어요. 첫 번째 관문이 바로 자유형 25m 성공입니다. 그걸 성공하시려면 사이드킥을 통한 측면 호흡이 가능하셔야 돼요. 사이드킥이 보기에는 만만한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요걸 쉽게 성공하시려면 자유형 킥과 배영 킥이 다 가능한 상태에서 사이드킥으로 넘어와 주세요. 물 위에서 앞으로도 균형 잡을 수 있고 뒤로도 균형 잡을 수 있으면 옆은 정말 쉬우실 거예요. 사이드킥을 차실 땐 어깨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요. 상체, 몸통 전체가 측면을 보게끔 어깨 각도는 90도를 유지해 주세요.
이렇게 너무 뒤로 누우시면 각도를 조정해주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몸통 돌려 옆으로 숨쉬기입니다. 손은 물속에 넣지 않아요. 손으로 물을 밀지 않습니다. 몸통만 돌리셔서 손은 계속 물 밖에 나와 있을 거예요. 킥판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킥판이 물속에 들어가는 경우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킥판은 소금쟁이처럼 물 위에 계속 떠 있어야 돼요. 아, 이번에 너무 잘하셨죠? 자, 이렇게 뻗어주는 팔이 가끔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손목이나 팔꿈치를 잡아드리면서 계속 피게끔 유도해야 됩니다. 자, 이제 팔 돌리면서 측면 호흡을 해볼 건데 이땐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손가락이 땅바닥을 찌르기 전까지는 몸통이 기다려줘야 돼요. 손가락 끝이 땅바닥을 지날 때 몸을 돌리시면서 옆에 보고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손바닥이 물 밖으로 나와서 앞으로 돌아가는 요 180도 요 시간 동안은 모두 호흡이 가능하시니 천천히 호흡하시면 되세요. 요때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발차기를 6번 차는 동안은 팔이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발차기 6번에 팔을 한 번 돌리는 이유는 수영을 꾸준히 2년 정도 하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너무 잘하시죠? 첫 수업부터 몸통 사용을 강조한 보람이 있습니다. 자, 이제 팔 돌리기 3번에 한 번 호흡하기로 넘어왔습니다. 팔 돌릴 땐 옆으로 돌리시는 게 아닙니다. 기찻길처럼 쭉 내려가서 돌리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손가락이 땅바닥 끝을 찌를 때 몸통을 돌리면서 팔을 돌려주세요. 엄지손가락이 허벅지 끝을 터치할 정도로 쭉 펴주셔야 되고 겨드랑이는 닫혀 있으셔야 됩니다. 자, 팔 돌리기 3번에 한 번 호흡하는 이유는 홀수로 팔 돌리기를 해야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호흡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혹 난 오른쪽으로만 호흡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 운동을 할 때는 신체 밸런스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수영만 생각할 게 아니라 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도 양쪽 호흡을 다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세 분 다 팔 돌릴 때 몸통을 잘 이용해 주시고 계시고요. 그로 인해서 팔 돌릴 때마다 어깨가 물 밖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잘하시고 계세요. 자, 이제 킥판 없이 세 번에 한 번 숨쉬기로 넘어갔습니다. 자유형 기초 팔 돌리기는 한 번에 한 팔씩 움직이셔야 됩니다. 왼팔이 움직일 땐 오른팔은 쭉 피셔서 왼팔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오른팔이 돌아오기 전에 왼팔이 내려가 버리죠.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손등 터치를 해서 타이밍을 잡습니다. 하지만 저는 엄지손가락끼리 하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손등 터치를 하게 되면 나중에 팔이 안쪽으로 모일 수가 있거든요. 양손의 엄지손가락이 교차할 때 다음 손이 출발하면 됩니다. 자, 지금 교차했죠. 다음 손 출발, 교차할 때 다음 손, 교차할 때 다음 손, 지금 다음 손 출발하시면 되고요. 지금 출발하면 되죠.
자, 팔꿈치는 최대한 펴주셔야 돼요. 팔꿈치가 구부려지면 물도 안 잡힐 뿐만 아니라 손가락도 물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평소 스트레칭을 통해서 충분히 보완 가능합니다. 킥판을 떼신 지 얼마 안 돼서 손가락이 자꾸 물 밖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시죠? 제가 다음 수업 때는 손가락 물속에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자유형과 배영 팔 돌리기를 알려드릴 때 어깨 가동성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요. 내가 유연성과 가동성이 제한된 상태에서 너무 크게 팔을 돌리다 보면은 그때 부상이 찾아옵니다. 팔은 옆으로만 내리시면 되세요. 중요한 건 뭐다? 몸통, 코어 사용하는 게 수영의 핵심입니다. 오늘 배영 팔 돌리기를 처음 배우셔서 아직 손이 물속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물을 땡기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이것 또한 다음번에 제가 쉽게 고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배영이든 자유형이든 머리는 고정되어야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했고요. 정리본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공유 드릴게요. 감사합니다.